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청소년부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께 경배드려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려 예수님 오셨어요.
이야, 우리 들었지? 우리 성탄절 준비해야 되는데, 아, 우리 청소년 뭐 해야 되지? 성훈아, 뭐 할 거 없나?
내가 안 그래도 고민해 봤거든.
오.
뭐냐 하면 고민만 해봤다고.
아이, 뭔디 그럴 줄 알았다. 씨.
수원아, 니만 머리 다루노 우리하고. 니 뭐 생각해본 거 없나? 니가 여기서 제일 어리다 아이가.
형님들, 내가 이럴 줄 알고 요즘 스타일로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오, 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들어보자, 들어보자.
들어보자.
음악 주세요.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이야, 좋네.
와,
야, 요즘 스타일 맞네.
진짜 잘한다.
이거.
이야,
야, 그래.
장난 아니지?
다르다, 다르다. 젊어요, 다르다.
야,
그래,
장난 아닌 거지?
야,
이거야.
근데 진짜 젊음이 틀리긴 하네.
예.
이쁘고, 또
그러니까 너무 잘해.
야, 야, 좋긴 좋은데 청소년부 정도 되면 좀 더 신나고 퀄리티 높은 것도 안 가능하겠나?
이쁘고, 또 이쁘네. 잘한다.
맞습니다.
그래.
그래, 내 진짜 진지하게 고민해봤거든.
아, 뭔데?
뭔데, 뭔데?
CCD 춤 어떤 너 춤?
에이, 형님, 그 너무 쉽다 아닙니까?
아, 그 별론 것 같은데.
CCD가 뭔데? 나 그런 거 모르는데.
그건 한번 찾아보고.
뭐고?
네, 그럴 줄 알고 장난 아닌 춤으로 준비했거든. 너 그거 진짜 한번 볼래?
아, 보자.
봅시다.
보자.
봅시다. 뭔데? 도대체 뭔데?
진짜.
나 진짜 모르거든.
기대도 될 기다. 자, 음악 주세요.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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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을 치던 목자, 별을 보던 박사들도 예수님이 땅에 오심을 축하하러 왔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께 경배드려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려 예수님 오셨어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려 예수님 오셨어요.
멈춰!
예수님 오셨어요.
우와,
야, 너무 좋네.
예수.
야,
이야, 너무 잘하네. 와, 앞에 것도 잘했고 이번 것도 잘했고.
와, 진짜 잘한다.
도대체 어떤 거 골라야 되지?
아, 근데 이거는 나이 먹은 우리가 갈 게 아니고 요 앞에 있는 교회 학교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좋을 것 같아. 그래.
예.
좋은 생각이네. 내가 한번 물어볼게.
예.
자, 교회 학교 친구들은 첫 번째가 좋았나요? 두 번째가 좋았나요? 아, 첫 번째가 좋았다고요? 오, 자,
계신 주님께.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도다. 오늘날 네게서 왕이 났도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
네, 감사합니다. 우리 청소년부가 준비한 우리가 성탄절을 준비하는 방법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